안녕하세요, 데이스토리입니다. 인스타그램 많이 하시죠? 요즘에 SNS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인스타그램일 텐데요. 본인이 찍은 풍경 사진에 생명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앱이 있습니다. 바로 pixaloop라는 앱인데요. 오늘 그래서 이 pixaloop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무료 앱이고요. In-app 구매를 통해서 프로 언락이 가능한데 제가 써보니까 굳이 프로까지 사용을 하지 않으셔도 무료 버전만으로도 충분히 인스타그램을 좀 더 재미있게 하는데 충분히 유용하니까요. 무료로 다운받아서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앱스토어에서 pixaloop라고 검색하시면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시니까요. 설치하시고요. 실행을 해보시면 최초 실행 시에는 간단한 튜토리얼이 보여지게 되는데요. 저는 일단 요 두 가지의 사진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위에 사진을 선택을 해보면 아래쪽에 사용하는 메뉴들이 있고요. 요 메뉴들을 사용해서 작업을 하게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요 애니메이션 항목입니다. 요 애니메이션 항목으로 대부분의 작업을 다 하게 됩니다. 그 옆에 있는 다른 메뉴들은 다음 사진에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애니메이션을 눌러보면 아래쪽에 경로, 앵커, 그리고 제거 속도, 동결, 고정 해제 이렇게 있는데 작업의 순서는 본인이 사진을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자 하는 거를 결정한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경로를 선택해서 이렇게 경로 패스를 그어주면 되는데요. 먼저 경로를 선택하고 이 구름을 왼쪽에서 약간 오른쪽 위로 이렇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경로를 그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있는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면 사진이 전체적으로 본인이 그어준 경로대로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이 사진에서는 중요한 거는 하늘에 있는 구름만 움직여야 되고 아래쪽에 있는 요 배경들은 움직이면 안 되니까 그 옆에 있는 앵커를 사용하게 됩니다. 요 앵커를 선택해서 이 산등성이 경계를 따라서 앵커를 눌러주면 되는데요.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원하는 부분을 터치 터치 이렇게 해주면 돼요. 여기도 눌러주고 집 위에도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앵커를 찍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보면 앵커가 찍힌 아래쪽 부분은 움직이지 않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냥 구름만 이렇게 움직이죠.
이 두 가지만 쓰셔도 뭐 간단한 작업은 다 돼요. 그냥 사진일 때보다 훨씬 더 역동적인 느낌을 주죠. 이 두 가지 이외에 옆에 있는 요 제거 버튼은 본인이 설정한 앵커나 아니면 경로를 지우고 싶을 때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여기를 뭐 원하는 항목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지워지게 되고요. 다시 undo를 하고, 그 옆에 있는 속도는 요 애니메이션 속도를 조절하는 옵션이고요. 그리고 동결과 고정 해제가 있는데 이 동결 같은 경우는 아까 앵커를 설정하면 앵커 밑으로는 움직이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배경이 굉장히 디테일할 경우에는 이 앵커를 설정해도 그 앵커와 앵커 사이에 있는 오브젝트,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 오브젝트가 따라서 움직이는 경우가 생겨요. 그런 경우에는 이 동결 기능을 사용해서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 부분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지금은 앵커 때문에 이렇게 요 부분이 움직이지 않지만, 만약에 앵커를 설치했는데도 요 나무가 따라서 움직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요 동결을 선택해서 이렇게 원하는 부분을 칠해주면 됩니다. 간단해요. 그러면은 기존에는 만약에 이 나무 부분이 따라서 움직이더라도 이 동결 기능으로 그려준 다음부터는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됩니다. 물론 다시 지우고 싶을 때는 고정 해제를 누른 다음에 그려준 부분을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디테일한 작업까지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리면 그냥 사진으로 올렸을 때보다 훨씬 더 보기가 좋고 화려한 사진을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내 팔로워들이 좀 더 좋아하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다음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 하늘에 있는 구름을 움직이게 해서 뭐 작업을 할 수도 있겠죠. 가장 심플하게는 경로를 그어줘서 여기서 이렇게 사진이 움직이도록 설정한 다음에 앵커를 설치해주면 아래쪽은 움직이지 않겠죠. 이런 식으로 앵커를 설정하고, 이런 식으로만 해도 사실 뭐 기본적인 효과는 다 볼 수 있지만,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구름이 멋진 날이 아니어서 뭐 그렇게 임팩트가 있다고 보긴 어려워요. 그럴 때 사용하는 항목이 바깥에 처음에 있던 요 하늘 메뉴입니다. 요 하늘을 선택해 보시면 여러 가지 구름의 모양이 있어요. 여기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구름이 몇 개 있고요. 프로를 구입했을 때 쓸 수 있는 메뉴들이 여기 뒤쪽에 여러 가지 있는데, 굳이 뭐 프로까지 구입해서 이런 걸 쓰실 필요는 없으시고 무료로 제공하는 하늘만 쓰셔도 재미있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간단하게 한번 선택을 해보면 하늘 부분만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애니메이션도 들어가 있어요. 다른 걸 한번 선택해 보면 구름이 엄청 많은 하늘도 이렇게 넣을 수 있고, 좀 자연스럽게 다른 구름도 있고, 뭐 본인이 촬영한 사진의 배경, 아래쪽 배경과 어울리는 구름 사진을 이렇게 골라서 넣으시면 기존 사진에 있는 하늘이 밋밋하더라도 좀 더 화려한 사진으로 변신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늘도 멋지게 바꿨다고 하면 다른 기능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카메라 FX 같은 경우는 카메라 전체적인 움직임을 주는 거예요. 손으로 왜 카메라 들고 찍으면은 이렇게 좀 흔들리잖아요. 짐벌이 없어 가지고 그 효과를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배경이 좀 움직이게 해서 진짜 사진이 아니고 그냥 손으로 동영상을 들고 찍은 것 같은 효과를 주는 거죠. 좀 더 많이 움직이게도 할 수 있고요. 뭐 이런 효과를 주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 FX는 그냥 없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야 하늘 부분이나 본인이 움직이게 설정한 부분이 좀 더 부각되니까 요거는 저는 안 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오버레이 같은 경우는 뭐 다른 효과들, 눈이나 뭐 이런 거를 추가를 하는 건데, 이것도 뭐 비 오는 날 또 이렇게 줄 수 있고 효과를 이런 식으로 뭐 본인이 재밌게 렌즈 flare도 효과를 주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작업이 끝나시면 간단하게 여기 오른쪽 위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비디오로 바로 뺄 수도 있고요. 인스타그램용으로 할 수 있고, 지속 시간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올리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반복 재생이 되기 때문에 굳이 길 필요 없이 그냥 짧게 올리셔도 되더라고요. 인스타그램으로 이렇게 선택하면 사진의 비율을 1:1 아니면은 스토리용으로 이렇게 골라서 올릴 수가 있어요. 비디오는 원본 그대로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를 하면 요 결과물이 기본 갤러리로 저장이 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도 더 빠르게 보실 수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